네, 오늘의 빅경기죠.
<laughs> 자, 그렇죠. 예.
SSBC 대 볼케이노, 볼케이노 대 SSBC. 웬일로 SSBC가 피지컬에서 볼케이노보다 우위를 점하네요.
볼케이노 어디서 피지컬로 진 게 뭐 거의 처음 아닌가요?
네.
근래. 근데 그만큼 이제 멤버가 많이 얇아진 볼케이노인데 참 지질 않을 것 같았던 볼케이노가 어우.
네. SSBC 조원영이 되게 순수 pure leading guard 느낌이거든요.
네.
이 친구 2번.
그렇죠.
볼케이노는 최승열, 이지훈, 임정석 다 경험 많은 가드들이죠.
맞습니다. 자, 일단 SSBC는 참 팀 컬러가 몇 년 동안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트리플 포스트 느낌으로.
네.
자, 이번 김시현, 이현수 그리고 정창현까지.
지준환 파울 빼대네요.
지준은 괜찮던데.
1경기 좋은 활약을 했는데 턴오버가 조금 있었어요.
그렇죠. 볼케이노의 앞선은 지금 뭐 임정석, 이지훈, 최승열. 아, 좋아요.
네.
굉장히 좋은데 뒤가 너무 부실하다는 얘기죠, 지금.
네. <laughs> 아, 그런 양날의 검이 있었네요.
예. 왜냐하면 <laughs> 최양선, 김윤, 정준영이 뛰던 볼케이노가 지금 예.
약간 지금 뒷문이 약간 허술한 느낌이 있어요.
네, 자, 이지훈, 예, 자, 첫슛 안 들어가고요.
이지훈 선수도 존재감은 크진 않은데 자기 1인분은 확실히 하는 선수예요.
네, 되게 영리해요.
팔로스루 좋은데요.
어우, 예, 자,
최승열 선수는 제가 지금 나온 모든 팀들의 경기를 봤는데 그래도 top 반열에 오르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좁아요. 조원영. 가겠죠. 잘 뺐어요. 아, 밟았네요.
오, 라인 밟았어요. 자,
임정석 선수. 저 친구 잘했는데 잘 안 늘어요.
그러니까요.
누구? 파시온에 있는 저 6번. 5번인가? 6번. 이 친구. 슛은 좋거든.
자, 다시 볼케이노.
네, 최승열 죽이네요.
임정석. 어우. 어우.
높아요. 긁혔어요.
참 볼케이노 뒷선의 개인 공격력이 좀 많이 저하가 된 게 좀 아쉬운데, 또 어쨌든 조직력으로 항상 또 승부를 보는 팀이기 때문에
네. 네. 뒷선은 오히려 SSBC가 나아요.
훨씬 높아요.
예, 예.
예. 뭐 공격력, 수비력 다 SSBC가 좋은데. 승열.
최승열 증명해야죠. 본인이 top이라는 걸. 커딘 안 가나요?
자, 없는데요. 리바운드는 볼케이노 많이 가져가네요. 이게, 예. 아, 예.
좀 올랐으면 됐는데. 임정석, 잘 줬어요.
이정석,
아, 잘 봤는데 패싱이 아쉬워요.
예. 자, 스코어 1대 0입니다, 아직. 자, SSBC. 자, 여기서,
잘 봤어요. 오른쪽 잘 보겠죠. 하나 치고 둘, 높은 포물선.
자, 예.
잘 봤어요.
자, 좋아요.
최승열 가겠죠. 와, 찍힐 뻔했어요. 와, 위험했어요.
와. 아니, 최승열도 잘 오르네요.
예.
잘 오르는데, 예.
위험했어요. 예. 위험했는데 최승열 의식을 하긴 했어요.
자, 예.
근데 거의 찍힐 뻔했거든요.
사실 SSBC가 득점 파워가 굉장히 좋은데, 볼케이노 수비력 자체는 좋네요, 확실히.
예.
이 2-3의 정석을 정말 잘 쓰기 때문에. 자, 일단 뭐 SSBC도 공략을 잘 못하고 있고요.
조원영.
아우, 백고 빨라요.
아니, 아, 불필요한 파울이에요. 지금 완전히 막혔거든요, 사실.
예. 아, 임정석 쪽의 파울인데 이러면 뭐 손을 내려서 뭐 쳤겠죠?
예.
네.
그냥 믿어도 됐었어요.
맞습니다.
예.
자, 이현수인가요?
그러니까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자기 뒷선이 약하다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임정석도.
네, 맞습니다. 못 믿는 거죠.
그러니까 저렇게 help 수비를 깊게 들어가겠죠.
예. 어우, 리바운드 정창현.
네. 볼케이노가 수비 리바운드에서 뜯기네요.
그러게요.
네. 그러지 않는 팀인데.
네, 이제 자주 볼 것 같아요.
예.
자, 속공 가나요?
괜찮아요. 누군가요?
반대가 임정석이,
아, 임정석 오늘 안 좋아요.
자,
김정민이 그냥 갔어도. 조원영 좋아요. 아, 자기가 올라야죠.
아, 예. 자, 그럼 최승열이 일단 불을 껐는데, 자, 1쿼터 3분 남았고요.
예. 저 일반부 떴다고 패스. 예, 예.
지금 스코어 2대2.
딱 지금 A패스 라인 미리 자르고 있었거든요, 최승열이. MS에서 뛰고 있죠. 선 밟은 것 같은데, 와, 좋았어요.
잘 줬어요. 아, 이거 메이드가.
아, 이거 진짜 떠먹여줬거든요.
아, 예.
구첩 반상이었는데.
와, 최승열 좋았는데.
예, 약간 3셋 위험 있었어요, 근데. 공 잡지 마세요. 공 잡으면 저렇게 고립됩니다.
이거 좀 어려워 보여. 와.
아, 지준환.
이준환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가드 대결에서 안 밀려.
네.
이러면은 힘들어지니까.
네, 둘 다 지금 보라매거든요. 꿈나무들입니다.
자, 보라면 괜찮네요.
예.
네. 이지훈, 저희가 득점이 지금 계속 안 되고 있는데, 아, 볼케이노 센터가,
아, 뜨진, 아, 저거 떴을 때 몸 부딪혔으면 자유투거든요.
예. 아, 너무 아쉬운데.
최양선이 안 가르쳤나요?
아,
오, 저 자리 잘 잡는데요? 네, 다시 나왔어요.
예.
들어가겠죠. 조원영 핸들링 좋아요. 어려워요. 들어와서 잡았어요. 잘했어요. 잡지, 잡지. 아. <clears throat> 지금 1쿼터가 끝나지 않았는데 조원영의 단점이 나왔어요. 끝 마무리가 항상 아쉬워요.
예.
예. 그러니까 패스할 거 생각해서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 본인이 마무리를 해야 그 다음에 패스도 쉽게 나가는 겁니다.
그렇죠.
과감히 오를 줄 알아야 돼요. 최승열 좋아요.
잘 찢었는데 이지훈 짧아요. 이지훈은 오늘 슛이 말 안 됐는데, 어우, 예.
아, 이건 턴오버가 네.
끊어냈고요.
숭실대 3-2 3-2 좋죠 지금.
자, 수비 좋아요.
네, top에서 키가 크니까 부담스럽죠.
자, 최승열.
가뜩이나 볼케이노에서 지금 자리를 못 잡고 있는데.
예.
4영 3.40.
자, 볼케이노 외곽이 안 들어가요.
이렇게 확률 낮은 거 오랜만에 보는데요.
예. 네. 아무래도 이제 뒷선의 우위를 가지고 나오는 볼을 가지고 슛을 쏘는 것과 슛을 만드는 건 다른데, 아, 좋습니다.
아, 최승열 긁었어요. 잘 줬죠.
예. 이런 식으로 득점 쌓아 나가야겠죠, 볼케이노는.
최승열은 대학부 탑 가드 맞는 것 같아요.
예, 괜찮아요, 확실히.
곽시훈보다 잘하는 것 같고.
네.
근데 동호회에서 얼마나 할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직.
그렇죠.
붙어보지 않아가지고.
아무래도, 예, 축에 뭐 엄청난 장점을 또 찾기는 어려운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다 좋은데,
그냥, 네, 그냥 외모처럼 준수해요.
그렇죠.
네, 네, 준수한 표현이 맞아요.
<laughs> 준수하죠. 임정석? 아, 임정석 씨 너무 안 좋은데요, 오늘.
잘 줬어요. 지준환 늦었어요. 갈 거면 지금 갔어야죠.
하나요? 아, 이거 무리인데.
늦었어요. 아, 이게 지준환 선수의 단점이에요.
예.
할 때랑 안 할 때를 알아야 돼요. 잘 뺐어요.
최승열 열어줬고 이지훈 넣어줘야겠죠? 아, 안 들어가요.
지금 미들이랑 3점 쏘는 폼.
아, 이게, 예. 자, 어쨌든 1쿼터 5대4로 숭실대 SSBC가 1점 리드한 가운데 1쿼터 종료합니다.